이렇게 나누세요. 자, 변과 방으로 확실하게 구별되는 글자다. 자, 이거는 이 삐침을 길게 할 수도 있고 짧게 할 수도 있고 방향을 내려올 수도 있고 옆으로 가게 할 수도 있어요. 자, 요거는 옆으로 했지만 조금 약간 길게 내려올게요. 방법이 하나만 아는 것보다 두 개 하는 게 좋겠죠. 좀 길게 내려오면서, 자, 이거 3분의 1 점 찍죠. 이렇게 여기서 내려와요. 이런 식으로 느낌이 사뭇 달라집니다. 자, 3분의 1만 썼어요. 그 다음에 나머지 칸을 길게 해서 이제 3분의 2를 쓰는데 여기쯤 위치가 여기쯤 된다고 그랬어요. 자, 이거 어떻게 하라고 그랬죠? 아, 크고 넓게 잡는다. 여기까지는 똑같이 되는데 왜 그냥 지나치지 하실 거예요. 이 부분을 생략을 한 모양입니다. 복잡하니까 옛날에도 편리한 쪽으로 자꾸 이동을 하게 돼 있다. 예, 말도 그렇게 돼 있고. 자, 그 다음에 점을 안에다가 이렇게 쓰시면 돼요. 그럼 훨씬 더 쓰시기가 편하실 거예요. 이거 없다고 또 여기서 하시는 분도